이 남성은 사자의 발바닥을 때리며 카시트를 깨물지 말라고 꾸짖는데 사자는 소심하게 반항해보지만 덤벼들 엄두는 못 내는데요. 사실 아기 때부터 슬리퍼로 훈육되어 온 이 사자들은 조금이라도 큰 소리를 내면 항상 슬리퍼 따귀를 맞았습니다. 사자들끼리 패싸움이 났을 때도 이 남성이 등장만 하면 오른손의 슬리퍼를 보고 도망가기 바빠지는데요. 사실 겉보기에는 무정해 보여도 이 남성은 누구보다 자신의 동물들을 아낍니다. 낡은 동물원의 책임자인 그는 재정난으로 동물원이 폐쇄될 위기에 처하자 자신의 봉급까지 포기해가며 동물들을 지켰는데요. 동물원 생활에 적응해버린 이 사자들이 야생에서 살아갈 수 없음이라 판단했기 때문인데, 그럼에도 여전히 맹수는 맹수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이 남성은 자신의 슬리퍼를 사랑의 매 삼아 강하게 훈육하는 것이라고 하네요.